네, 강프로입니다. 오늘 포스코DX가 다시 5% 정도 강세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어저께는 약간 조금 고가에서 매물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다시 하방 쪽에서 잡아 올리고 있다. 왜 이런 상황이 나올까요? 주가는 미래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이런 조정들, 이런 조정들 있게 마련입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 주식을 싸게 사지 말아라. 싸게 사는 주식은요, 싼 이유가 있습니다. 왜 싸지겠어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첫 번째, 시장이 나쁘다. 두 번째, 종목이 나쁘다. 그쵸? 종목이 나쁜 건 뭘까요? 미래 성장성이 불투명하다. 그쵸? 주가가 올라갔을 때 미래 성장성이 나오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 미래 성장성이 뭐가 나와요? 재료가 나오든 실적이 나오든 두 개 중에 하나는 나와야 됩니다. 근데 포스코DX는 지금 어때요? 실적과 재료가 같이 나오고 있다. 근데 실적만 봐서는 답이 안 나와요. 왜? 지금 시가총액이 11조를 넘어섰습니다. 근데 이거 실적 대비해서 보잖아요. PER 기준에서 한 100배가 넘어갈 거예요. 자, 예상 실적 한번 볼게요. 3분기까지는 실적이 나왔으니까 300억, 350억, 320억 요 정도인데 합쳐서 보잖아요. 그럼 대략 한 1300억, 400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PER 기준에서 보더라도 한 90배 전후 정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권리금을 버는 돈 대비해서 대략 한 89배, 한 90배 정도를 더 주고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안 좋게 보고 막 매도 리포트가 나오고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23년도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일단 2월 달까지는 시장이 좋을 겁니다. 그리고 3월 달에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하면 선반영에 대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3월 달, 4월 달 정도인 시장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이 23년도 올해에는 완벽하게 이 역으로 전환이 돼서 진행이 된 겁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1월 달부터 시장이 회복을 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로봇 그리고 AI, smart factory 이쪽으로 계속 수급이 몰려들기 시작했죠. 그 시작에 있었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포스코 DX의 상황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의 상황이 더 좋다. 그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쵸? 왜 나오고 있는지. 자, 포스코 DX 지금까지도 제일 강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그쵸? 분야가 약간 다르지만, 그쵸? 스마트 팩토리를 지향한다는 점에서 얼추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상대적으로 되게 막 폭락하거나 약하진 않아요. 추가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근데 범용성이 좀 떨어진다. 삼성에 특화되어 있죠. 삼성에서 약간 조금 먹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근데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주가 안 빠지죠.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물량이 없어서 이렇게 보기에는 주가가 너무 견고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에서 보더라도요.
두산 로보틱스는 7조 5천억. 근데 적자 기업입니다. 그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리는 정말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범용성이 늘어나는 쪽으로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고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포스코 DX는 지금 어떤 부분을 맡고 있죠? 포스코 그룹 내에서, 그쵸? 공장 증설, 그쵸? 관련된 내용들을 싹 다 맡고 있어요. 그쵸? 근데 포스코 DX가 맡고 있는 그 부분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이쪽에서 소재 산업으로 자꾸 이렇게 확장시켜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확장시켜가고 있는 과정에서 공장이 당연히 필요하기 때문에 기업 측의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을 LG 쪽에서도 눈독을 들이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근데 LG 쪽은 로봇 관련된 쪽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신성델타테크나 이런 쪽도 로봇 관련된 어느 정도의 이 발을 내리고 있고, 뭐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발주를 넣으려고 준비 중인 건 그 포스코 DX 쪽이고, 그런 부분이 주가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건데, LG 쪽과 뭔가 조금 뭐 딜을 하고 있고 조인을 하려는 뭐 그런 작업 중이다, 이래서 좋다는 게 아니라 포스코 그룹을 뒤에 끼고 있으면서 그 내용을 베이스로 해서 확장시켜 갈 수 있는 범용성이 뛰어나다. 그래서 포스코 DX가, 그쵸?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런 부분들이 7월 달을 기점으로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포스코 DX는 최소한의 조정을 받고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MSCI에 편입이 되면서, 그쵸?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딱 지나가면 당연히 매수 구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하락하는 구간에 정확하게 눌림목 구간을 공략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미 돌파가 나왔고 다시 신고가 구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차익 매물을 받아먹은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데, 그쵸? 연말까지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2월까지는 더 큰 폭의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 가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연초 이벤트, 저 이벤트로 소통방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특징점 두 가지, 그쵸? 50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연초 이벤트로 1000분까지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특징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 그리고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한다. 그쵸? 돈 안 받아요. 자, 그런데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자 하는 분들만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내용 한번 볼게요. 포스코 DX가 신고가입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좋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내용을 붙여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장의 신고가 종목이 포스코 DX 하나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다른 종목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많고 상대적으로 가격 매력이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싼 주식을 제가 찾아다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종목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12월 28일. 자, 보세요.
8시 52분, 8시 55분 레고캠 바이오 그리고 포스코DX 이렇게 진행됐죠. 정확히 신고가 돌파 구간에 공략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보면 <clears throat> 자, 레고캠 바이오. 자, 보세요. 레고캠 바이오 오늘 장중에 10%대 강세 구간까지 왔습니다. 고가 대비 밀리기는 했는데 상관없어요. 왜 상관이 없느냐? 보세요. 오늘 공략한 것처럼 보이지만 쭉 올려서 볼까요? 언제부터 공략이 들어갔느냐? 자, 여기 12월 26일, 그쵸? 12월 26일 AD테크놀로지 월요일 날입니다. 이것도 당연히 오늘까지도 강세 중에 있고요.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 12월 22일 지난 금요일입니다. 자, 보세요. 레고캠 바이오 어떻습니까? 8시 54분 시노펙스 급등, 테크윙 상승, 레고캠 바이오도 급등세. 그쵸? 12월 22일이면 요날입니다. 자, 정확하게 돌파하는 첫날 어떻습니까? 49,700원에 체결이 됐고요. 그리고 종가 기준에서 6%대 상승 마감, 그리고 25일 저 연휴 기간 지나고 나서 이번 주 화요일 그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18%의 추가 상승, 종가 10%, 그쵸? 시가 대비 18%나 떴습니다. 왜 이렇게 떴을까요? 자, 얀센의 2.2조짜리 기술 수출 계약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어요. 근데 왜 신고가를 먼저 갔을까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신고가를 공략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2월 22일부터 레고캠 바이오를 공략한 결과 오늘까지도 상승이고요. 어저께도 상승이고요. 그리고 화요일 날도 상승, 금요일 날도 상승. 그쵸? 대략 한 4일 정도 보유해서 한 30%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 자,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신고가 매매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 위에 시노펙스 한번 볼까요? 시노펙스. 자, 보세요. 12월 20일 금요일이죠. 그쵸? 그날 11% 상승, 그 다음날 6% 상승, 그 다음날 9% 상승, 오늘까지 5%대 강세. 이런 상황이 왜 나올까요? 다 스윙으로 공략을 합니다. 신고가 구간을 먼저 갔기 때문이에요. 즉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신고가를 거친 이후에 시장의 주도주가 된다. 그래서 내가 진짜 이 시장에서 막 손절하고 있고 매매하기가 어렵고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연초에 딱 1000분까지만 입장 인원을 늘리겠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모르면 배워야 돼요. 그리고 주식은 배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돌아가지 말고 바로 신고가 구간을 공략하는 것만이 내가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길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연초 이벤트 하나 더. 신고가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신고가를 찾아야 되는지, 그쵸? 이 신고가 검색기 하나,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 나온 종목을 내가 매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내 계좌를 어떻게 꾸려가야 되는지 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제 내일부터 쉽니다. 내일부터 쉬니까 한 4일 정도 너무 쉬지 마시고 공부해 가면서 내가 연초에는 신고가 매매로 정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주도주는 다 신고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도요. 자, 가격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이 포스코DX 시가에 그냥 확 공략해버리는 거 보셨죠? 싸게 살라고 하면 올라가는 주식은 못 삽니다. 그래서 포스코 DX도 지금 내가 공략할 수 있는 가격대를 집중해서 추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적이 막 되게 좋아지고 지금 주가 대비해서 실적이 막 조금 너무 많이 올라오고 이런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미 주가는 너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미연에 방지를 하려면 내가 지금부터 매수 가격대를 잡아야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를 봤으니까 이 구간이 싸 보이는 겁니다. 이거 돌려서 보잖아요. 이렇게 돼요. 그쵸? 더 돌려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 싸 보이나요? 이거 4만 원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매물 소화 아니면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 구간, 이 구간 보시라고요. 이 구간 보면 이거 싸 보이나요? 비싸요. 그러니까 올라오고 나서 상대적으로 아까 전에 본 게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4만 원대 여기, 그쵸? 4만 원대 여기, 여기입니다. 그러면 만 원대든 4만 원대든 다 비싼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여기 4만 원, 여기 만 원. 이거 싼가요? 비싸 보이잖아요. 그쵸? 바닥부터 많이 올라왔잖아요. 지금을 보니까 싼 거예요. 이게 나중에도 똑같은 현상이 나올 거라고요. 왜? 아직까지 실적에 대한 개화 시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스코 DX가 아니라 두산 로보틱스까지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딱 벌어진다. 그러면 그때까지는 이제 주가가 끝나는 구간이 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철저하게 가격에 대비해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가야 되고, 그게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신고가를 따라야 되고요. 요 내용은 아까 전에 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하고 조금 다르게 신고가에 대한 매매를 담고는 있지만 포스코 DX에 특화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로봇 그리고 AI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내용을 제가 함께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까지 다 담아놨으니까, 그쵸? 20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정성 들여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쵸? 이제 시세가 시작됐다. 그쵸? 뒷걸음 치면 내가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싹 다 무시하시고 지금부터 준비해서 24년도에 정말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지만 신고가 매매는 어렵습니다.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쵸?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포스코 DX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보유 전략은 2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어야 되는, 그쵸? 그런 상황이 무조건 주식시장에서 필요합니다.
단기간에 무조건 내가 전환시켜 놔야 돼요. 그러려면 가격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내용을 정한 거고, 내용에 대한 부분은 딱 가져가서 충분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내용을 다 보내드릴 수 있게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지만, 자, 뭐 그래요. 뭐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좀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신고가에 대해서 너무 강조를 드리지만 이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주식시장에서 신고가를 무시하고서는 정말 어떤 매매도 할 수가 없다는 걸 해보시면 알게 된다. 근데 그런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그리고 신고가 주도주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연초에 그쵸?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24년에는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